내 얼굴이 호빵 같아 보이고 둥그래 보이고 넙대대해 보이고 가로폭이 길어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민쌤입니다. 오늘은 둥근 얼굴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둥근 얼굴형은 무엇이냐? 가로 대비 세로폭이 일정하거나 비슷한 얼굴형을 둥근 얼굴형이라고 말을 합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얼굴형은 가로 대비 세로가 살짝 더 긴 계란형 쉐입의 얼굴형을 훨씬 더 이상적인 얼굴형이라고 말을 하죠. 근데 둥근 얼굴형은 가로 대비 세로가 비슷하니까 세로가 길어질 수 있는 스타일을 하셔야 되고, 가로 부분은 볼륨이 살지 않고 위쪽 부분의 볼륨감이 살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을 최대한 해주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한 방법입니다. 제가 나누는 둥근 얼굴형은 두 가지 기준이 있는데요. 가로 대비 세로가 비슷한 일반적인 둥근 얼굴형이 있고요. 두 번째는 가로 대비 세로는 똑같이 둥근데 좀 살이 쪘다거나 아니면 이목구비가 가운데로 몰려 있어서 여백이 있거나 그런 얼굴형을 따로 나눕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백이 있는 얼굴형 아니면 그냥 둥근 얼굴형, 이런 식으로 두 가지를 나누는데, 이런 첫 번째 그냥 둥근 얼굴형에서는 전체적인 머리를 다 오픈을 해줘도 되고 가려줘도 상관은 없지만 오픈했을 때 조금 더 하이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 얼굴형이고요. 이런 식으로 여백이 있는 얼굴형에서는 오픈을 하는 것보다 가려주는 게 훨씬 더 하이라이트를 받을 수 있고, 오픈을 했을 때는 좀 더 부담스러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둥근 얼굴형의 장점은 얼굴형이 둥글둥글하다 보니까 수수하고 조금 귀여운 이미지를 가져갈 수 있는 얼굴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또 똑같이 귀여워 보인다는 게 오히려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이런 귀여움을 장점으로 승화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귀여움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단점이 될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이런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최대한 중화시켜보는 방법으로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오늘은 앞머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건데요. 왜 기장보다 앞머리가 더 먼저 알아보고 중요한지 설명을 드리자면, 둥근 얼굴형은 다른 얼굴형들에 비해서 앞머리가 줄 수 있는 이미지가 구십 퍼센트나 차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둥근 얼굴형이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하셔서 내가 어떤 앞머리를 가져가셔야 하는지 집중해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머리 스타일은 정말 다양하긴 하지만 제가 기준으로 나눴을 때는 너무 많이 나누진 않고 크게 네 가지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풀 뱅 스타일인데요. 둥근 얼굴형은 안 어울릴 수 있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꽉 찬 앞머리는 세로폭을 훨씬 더 줄여줄 수 있습니다. 저희 둥그란 얼굴형에서는 세로폭을 늘려주고 가로를 최대한 좁혀줘야 되는 머리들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이런 풀 뱅 스타일은 오히려 얼굴 가로를 더 넙대대하게 해줄 수 있는 스타일이 될 수 있다 입니다. 그리고 좀 빽빽하게 채워진 처피뱅 같은 느낌은 조금 잘 어울릴 수는 있어요. 길게 답답하게 내린 풀 뱅이 아니다 보니까 처피뱅 같은 스타일은 잘 어울릴 수 있어서 내 모질이 뜨는 모발인지 안 뜨는 모발인지 잘 구분을 하셔서 처피뱅 정도는 내실 수 있다, 이 정도가 되고, 풀 뱅이나 와이드 뱅은 조금 지양을 하셔라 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시스루뱅입니다. 시스루뱅은 확실히 숱을 적게 낸 앞머리다 보니까 이마가 좀 많이 드러나 보이겠죠. 세로폭 폭이 뭐 줄어들거나 그래 보이진 않으니까 꼭 앞에만 길게 내지 않고 옆 사이드도 좀 더 길게끔 빼서 옆에 느낌을 조금 더 가려줄 수 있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시스루뱅 느낌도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집중하셔야 되는데요. 세 번째, 사이드 뱅. 이 사이드 뱅 스타일은 정말 많이들 하고 요즘 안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죠. 둥근 얼굴형에서는 이 사이드 뱅 느낌이 정말 하이라이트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집중하세요. 얼굴에 있는 옆기장을 덮어주면서 옆기장을 조금 가로로 넙대대해지는 그런 부분을 가려주면서 이렇게 여백이 있으신 분들도 사이드 뱅으로 커버가 가능하고 정수리 쪽의 볼륨을 살리기 좀 수월해서 정수리 볼륨을 살려서 세로폭이 훨씬 더 길어질 수 있게 만들 수 있고 가로폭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 되기 때문에 이런 사이드 뱅 스타일은 둥근 얼굴형에서 정말 하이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기장에서도 이런 사이드 뱅을 겸해서 머리 스타일을 하시는 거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애교머리, 잔머리. 애교머리란 그냥 좀 귀여워 보일 수 있는 이 잔머리, 이런 비슷한 스타일을 얘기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옆에 똑같이 사이드 뱅 느낌을 내서 잔머리로 앞에 있는 부분을 연출을 해주시거나 구렛나루 쪽을 좀 더 다듬어서 구렛나루도 같이 연결을 해서 애교머리로 만들어서 묶었을 때 훨씬 더 옆모습이 슬림해 보일 수 있고 앞모습도 가로 부분이 슬림해 보일 수 있게 해주는 스타일, 이것도 정말 중요한 스타일 중 하나입니다. 이 두 가지는 확실하게 가져가 주셔야 하는 스타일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기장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제가 좀 쓸데없이 많이 정리를 해놓긴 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둥근 얼굴은 긴 머리가 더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 많을까요? 아니면 짧은 머리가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 많을까요? 그것은 바로 긴 머리가 될 수 있습니다. 왜 긴 머리가 하이라이트를 더 받을 수 있고 더 다양한 스타일을 할 수가 있느냐? 왜냐하면 전에도 말했듯이 둥근 얼굴형은 둥근 얼굴형에서 주는 귀여운 이미지가 있습니다. 반발 이상으로 올라간 이 짧은 머리는 얼굴형이나 이목구비 쪽으로 시선을 집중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수수해질 수도 있고 귀여워진 이미지가 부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짧은 머리보다 긴 머리, 이런 긴 머리는 머리에서 줄 수 있는 화려함이 있기 때문에 긴 머리가 훨씬 더 다양한 스타일을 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둥근 얼굴형에서는 긴 머리 스타일이 훨씬 더 다양하다 입니다. 일단 긴 머리부터 알아볼 건데요. 잘 어울리지 않는 스타일부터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내가 둥근 얼굴형이면 하지 말아야 될 스타일, 층이 많은 레이어드나 허쉬컷 느낌은 하시면 안 됩니다. 완전 하시면 안 되는 건 아니고 그냥 드라이를 안 한 머리는 당연히 볼륨감이 안 살아있겠죠. 하지만 요즘 여성분들은 거의 머리 드라이를 하거나 펌을 하거나 여러 가지 스타일을 연출을 하잖아요. 층이 많은 레이어드나 허쉬컷은 옆에 공기감이 굉장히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가로 부분이 넙대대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웬만하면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이런 스타일 하실 거면 정말 드라이를 하나도 안 하거나 그런 스타일로 가셔야 되는데 너무 초라해질 수 있기 때문에 층이 많은 레이어드나 허쉬컷은 지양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뿌리부터 S컬 웨이브, S컬이 있는 이런 웨이브에서는 아무래도 똑같이 가로 부분이 넙대대해질 수 있겠죠. 지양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또 하시면 안 되는 스타일, 풍성한 히피펌. 이것도 똑같이 뿌리부터 풍성한 S컬 느낌이 나겠죠. 이것도 가로 부분이 넙대대하게 해줄 수 있는 스타일 중 하나이기 때문에 내가 동그란 얼굴이시면 히피펌 느낌은 하시면 안 돼요. 얼굴형이 훨씬 더 넙대대 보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잘 어울릴 수 있는 헤어스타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드는 똑같은 레이어드인데 층이 많지 않고 층이 살짝만 있는 C컬 정도의 느낌은 솔직히 추천. 왜냐하면 옆볼륨이 살진 않거든요. 층이 그냥 적당히 있으면서 가볍게 흐름을 줄 수 있는 C컬 정도는 둥근 얼굴형에서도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또 가로 부분 살리지 마시고 똑같이 사이드 뱅 느낌을 연출을 해서 여백이 있으신 분들은 가리시고 끝에만 가벼운 layered C컬 느낌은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은 오히려 추천. 다음은 긴 머리는 긴 머리지만 턱선이 밑에서부터 가벼운 굵은 흐름이 있는 S컬, 이 느낌은 또 괜찮습니다. 가로 부분이 넙대대지지 않으면 돼요. 정말 사실 할 수 있는 스타일은 굉장히 다양하겠죠. 그래서 사실 이런 스타일에서도 가벼운 웨이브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층이 많은 레이어드에 C컬이 들어가도 옆부분까지도 풍성해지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고, 턱선 밑에서부터 가벼운 S컬 흐름만 들어갈 수 있는 정도면 추천드립니다. 어울리기 쉽지 않은 머리죠. 긴 생머리. 와, 긴 생머리가 잘 어울리다니. 대신 그냥 긴 생머리만 하지 마시고 똑같이 앞머리를 애교머리나 잔머리, 그리고 특히 사이드 뱅 느낌을 가져가서 앞부분의 볼륨감만 살리신 긴 생머리는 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짧은 머리로 알아볼 거예요. 짧은 머리는 단발과 숏컷까지도 포함입니다. 자, 이제 짧은 머리로 들어가 볼 건데요. 짧은 머리에서 안 어울리는 헤어스타일, 할 수 있는 스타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피하셔야 되는 스타일은 몇 가지 있어요. 흔히들 우리가 볼 수 있는 풍성한 S컬 단발. 아무래도 가로폭이 넙대대지면 안 되니까 풍성한 S컬 단발은 정말 비추입니다. 그리고 특히 단발 느낌에서는 S컬이 들어간 즉시 가로폭이 훨씬 더 넙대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얼굴이 훨씬 더 부해 보일 수 있어요. 최대한 지양하시고, 그 다음은 층이 많은 중단발에서 레이어드나 층이 많은 단발에서 레이어드, 이 느낌은 정말 비추천입니다. 이건 진짜 비추천이에요. 이거 하시게 되면 엄청 촌스러워 보여요. 정말 조금의 레이어드는 괜찮은데 원래 단발 라인으로 넘어가면서부터 층을 조금 내기 시작하면 그 층 단차가 훨씬 더 많이 보여요. 그래서 층이 조금 어느 정도 적당히 있어도 안 어울립니다. 옛날 스타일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날 수밖에 없어요. 최대한 층을 자제하셔라. 그리고 숏컷도 아예 하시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숏컷은 짧기 때문에 숏컷 자체가 줄 수 있는 둥그런 쉐입이 있어요. 둥근 얼굴형을 더 둥그래 보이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숏컷이 아예 안 어울리는 건 아니지만 조금 더 하이라이트를 받으려면 숏컷보다는 플랫한 이런 스타일이나 밑에 있는 스타일을 하셔라 이겁니다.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알아볼 건데 그렇게 많진 않아요. 우리들 흔히들 많이 알고 있는 요즘 tassel cut 스타일이 있잖아요. 한마디로 칼단발이라고 하죠. 이런 칼단발 스타일은 플랫하게 해주고 여기다 칼단발에 간단한 사이드 뱅이나 시스루뱅 느낌은 훨씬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둥근 얼굴형에서는 이런 가로 부분이 넙대대지 않고 세로 부분만 볼륨감을 줄 수 있는 tassel cut, 이런 칼단발 스타일을 하셔라. 그리고 층이 약간은 있어도 됩니다. 중단발 느낌에선 약간만 있어도 돼요. 층이 가볍게만 있는 레이어드 스타일은 조금 추천드려요. 흔히 말해서 웬디컷이라고 하죠. 웬디컷도 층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목 부분은 슬림해 보일 수 있는 정도의 레이어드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똑같이 사이드 뱅과 애교머리 느낌을 같이 겸비해 주시면 훨씬 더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머리에서는 할 수 있는 스타일이 굉장히 한정적이지만 긴 머리에서는 할 수 있는 스타일이 좀 많다. 앞머리를 훨씬 더 많은 비중을 두어라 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끝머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끝머리는 하이 포니테일, 미들 포니테일, 로우 포니테일, 높게, 중간, 낮게 이렇게 묶은 스타일이 있어요. 어떤 게 어울릴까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안 어울릴까요? 정답은 안 어울리는 건 없습니다. 안 어울리는 건 없지만 정말 하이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 스타일은 있습니다. 왜냐? 세로폭을 더 길어 보이게 해줄 수 있는 게 하이 포니테일이죠. 둥근 얼굴형이신 분들은 얼굴을 전체적으로 오픈하면서 세로가 길어 보일 수 있는 하이 포니테일은 훨씬 잘 어울린다입니다. 그래서 미들 포니테일이나 로우 포니테일도 안 어울리는 건 아닌데 그 중에서 제일 극강의 하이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 게 하이 포니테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포니테일 묶어서 그냥 짱짱하게 다 묶어도 되는데 여기서 사이드 뱅이나 애교머리까지 같이 내신다. 어후, 그러면 정말 극강의 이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여기에서 좀 종합을 해보면서 내 얼굴형엔 어떤 스타일이 더 잘 어울리는지, 이런 스타일도 솔직히 얼굴형에 대해서만 오늘 언급을 한 거지 목선이라든지 어깨선에 따라서 안 어울릴 수도 있으니까 오늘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너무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